지금은 비엔나에 엄청 유명한 스케이트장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삼월 팔일까지인데 오늘이 삼월 사일인가? 그래가지고 며칠 안 남아서 가는 길입니다. Hi. 스케이트 거기 진짜 야경 엄청 예쁘니까 잘 담아올게요. 스케이트 타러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눈까지 와요. 아직 잘 타는 게 아니라서 카메라 렌즈 깨질까봐 못, 못타겠어. 방탄 노래 나와요. BTS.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Life is dynamite. 코코아 마실 거예요. 스케이트장에서 먹는 코코아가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아, 재미는 있는데 손이 너무 시려워가지고. 아,
보험 되지 말 걸 그랬나?
짠. 어?
보험 되지 말 걸 그랬나?
뭐?
그 비엔나의 모든 교환학생들이 모이는 Neon Party라는 클럽에 가는 길입니다. 지금 밤 열한 시 반인데 열두 시부터 시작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볼 거고, 사실 저 클럽 처음이거든요. 한국에서도 한 번도 안 가봐서 약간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가서도 카메라 켤게요. 도착해서 줄 서 있는데 진짜 겁나 길어요. 그리고 다들 새치기해서 줄이 하나도 안 줄어. 한 시간째 줄 서 있어요. 미치겠어. 아, 진짜 너무 잘 놀았어. 클럽 처음이었는데 처음에 약간 창피해서 잘 못 췄는데 그냥 나중 가니까 그냥 정신 놓고 놀게 되더라고요. 짱 재밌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지금은 그래피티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 Donau강 쪽에 학생들이 불법 아니게 그래피티 할 수 있는 게 있다 그래서 이에스엔에스 주최하는 그래피티 하러 가요. 예, 그래피티 약간 처음인데 처음이고 그림도 사실 잘 못 그리고 미적 감각도 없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Alright. Okay, so
Yeah.
<laughs> 빨간색?
draw over something that's
오렌지야, 이거.
아 그래? 파란색.
that's better than you only
어, 오렌지. 엥? 그냥 다 오렌지라 써있나봐.
그냥 다 오렌지야.
어.
Choose, choose the first thing.
태극기 그려볼 거예요.
아, 개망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개망할 것 같아.
아니, 여기다 그냥 쳐.
아, 그럴까? 헉, 엄청 크게 나오는데? 아, 아 그래 괜찮겠다.
미안한데 반대 아니야?
<laughs> 안 돼요? 이거 모른 척하고 다시 하자. <laughs> 어, 어떡해. 방법이 없잖아.
외국노 아니야 이거?
외국노라니. 근데 이거 맞냐? 나 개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건가? 해볼래?
아니
아니 진짜 어떡할 거야 우리.
아니 근데 빨간색 너무 예쁜데? 아니 너가 망했어.
잠깐만, 이거 나오고 있나? 짠! 제가 그렸어요.
아, 뭘 네가 그려.
예서랑. <laughs> 예서랑 같이 그렸어요. 제 도라에몽인데 어떡해요? 예서 거 미니언즈. 짠! 완성. 꽤 잘했어. <laughs> 꽤 잘했어. 방금 그래피티 하고 왔고 저녁거리 프레첼이랑 크로와상 사와서 그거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피티가 우리나라에선 불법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어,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경험인 것 같아서 신청을 했는데 너무 재밌게 잘 하고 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또 교환학생 애들이랑도 오늘 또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어제 클럽도 너무 재밌었어서 오늘은 아시안 클럽 파티가 있다길래 거기 밤에 갔다 오려고요. 만두는 다 구워졌고 떡 굽고 있습니다. 음, 그냥 먹어도 맛있어. 양념장 뿌려줄게요. 짠, 완성됐습니다. 바삭한 군만두, 바삭한 떡꼬치. 이제 이거 먹으면서 편집 좀만 하다가 설거지하고 자겠습니다. 이거 바삭한 소리. 음. 음. 만두.
음. 친구들 놀러와서 닭갈비 했어요.
누나 마실 거니?
연봉은 얼마나 될까?
누나 먹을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두 공기 될 것 같지 않나?
이게 어디 가서 두 공기야?
두 공기인데?
진짜.
그래, 두 공기.
한 공기 반이지.
니 너무 여기 와서 감이 없어진 거야.
어. 아니 이거 식당에서 가면은 두 공기야.
아, 진짜?
먹어보자.
잘.
아, 진짜 맛있어. 그래서 살쪘잖아.
음.
아니, 잘 찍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까 위에보다 훨씬 나아.